또 이렇게 기대 안 되기는 또 오랜만인데? 그래도 확인은 해보고 가야지. 와, 씨, 라인 왜 이렇게 상했어? 씨, 와, 거미줄 봐. 오씨, 장화 신고 올 걸 그랬다. 으아. 아씨, 고기가 없어. 안 나올 것 같은데? 이미 한바탕 털렸나? 아, 근데 저거 배스가 아닌데? 뭐가 떠다니는 게 보이는데 배스가 아니야. 여기 풀이 너무 자라서 지금 캐스팅 하기가 힘들어. 어, 쉣.
강아지
강아지 못 봤는데?
그래? 원래 맨날 막 달려들었잖아, 강아지.
여기 이미 털렸나? 이미 털린 것도 같고. 오, 씨, 저기 난리 났다, 씨. 왜 사냥하냐? 저 새물류 입구에서. 아, 왜 이렇게 안 물어? 아, 다들 여기서 약간 무빙으로 많이 잡았는데 왜 나는 안 잡히지?
아니, 요즘 사람들이 잘 안 오나 여기? 이렇게 발판이 안 좋지?
어, 왔다.
오?
쳤어.
뭘로?
프리리그. 먹었나?
나 봐라.
먹었다.
봐라.
잡았어! 어, 사이즈 괜찮다.
나이스.
오, 사이즈 괜찮아, 진짜로. 와.
하고
Stop, stop, stop. 힘 빼, 힘 빼. 사이즈 괜찮지? 어우, 씨, 여기 왜 이렇게 높아?
나이스. 오, 빵 좋다.
그지? 오.
사짠가 본데. 아니, 끊어놔야겠다. 아이, 진흙.
아씨, 역시 프리리그야? 뭐야?
나 프리리그 아예 빼고 왔는데, 씨.
아, 나 손 한 번만 씻어야 될 것 같은데?
아, 나 장갑 고기도 못 잡아봤는데 너 손으로 비린내를.
어, 가자. 아씨.
그냥 해.
아니, 안 닿아.
어?
손이 안 닿아.
아니, 그니까, 아니, 닦지 말라고.
아, 이거 안 닦을 수가 없어. 요만큼이라도 닦아야 돼. 으, 냄새.
왜?
너한테 닦으려고 그랬어.
건방지게.
넣으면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좀 더 깊게 들어가면 좋겠는데, 그지? 응. 어, 들어갔어. 근데 안 나와. 저 앞에 저렇게 지나다니는 쟤, 저거. 저게 떠있단 말이지, 지금 저기에. 보여? 저 지나가는 거? 저 지나가잖아, 저. 제가 딱 움직이니까 베이트 피시가 다 도망가네. 어, 잘 들어갔다. 아까 저기서도 뛰던데. 왔어. 어.
어씨.
잡았어.
와, 저 안에 있다고?
아까 저기서 뛰더라고, 베이트 피시가.
엄청 안쪽에 있네?
아, 저리 가, 이파리.
와, 크다.
저 안에서 아까 뛰더라고. 그냥 밑그림 있는데 잘 안 쓰게 돼.
응. 오, 나이스.
아이씨.
더 큰 거 같은데?
더 큰데?
오, 얘 눈동자 왜 이렇게
새 나왔다, 그지?
그 공포 영화 눈인데?
한 40 중반 되겠다, 그지?
아, 뭐야. 아, 씨. 터졌어. 컸는데, 아. 앞에 뭐가 장애물이 있었나봐.
아이고야.
호스트 타다가 뭐가 딱 걸리더라고.
아, 아까워.
아, 이 가방 때문에.
무거워? 나 무거워?
아니.
아주 센스 있게 또 가져왔네.
뭐야?
새 들어간다. 잘 쓰지도 않는구나. 아! 얼굴로 와.
와, 씨. 깜짝이야. 반응 있어?
혹시 잡았어?
아니, 아니. 그 미스 바이트 났어. 근데 여기 계속 애들이 꿀렁꿀렁 하는 게 계속 보여.
여기도 꿀렁꿀렁하는 애들 있어. 근데 그게 정확하게 뭔진 모르.
아, 그래? 라인이 무거워서 그런가 엄청 가라앉네.
어디로 가는 거야?
그냥 쭉 오다 보면 길이 하나 올라오는 데가 보여.
바로. 여기 네가 다 떼갔네?
응, 거기서 입질 받았어. 걸었다.
오!
던지자마자. 배스 맞나 이거? 우와, 크다. 어, 커.
오, 큰데?
어딨냐?
여기 있어. 줄 잡고 올려, 줄 잡고.
이거 잡아줘.
천천히, 여기 나뭇가지가 많아가지고, 오, 쟤 털면 안 돼. 오.
뭐 나무에 걸렸어.
아니야, 그냥 들면 돼. 어, 아.
안 돼. 아,
어, 컸는데. 핫자 가져와야지.
개구리. 개구리 걸렸어. 그걸 감는다고?
나뭇가지 부러지지 않을까?
둘 다 잃으면 어떡해.
에이, 설마. 아, 내 개구리. 달라, 내 개구리 달라. 이게 뭐야, 시간 낭비. 아, 저것 때문에.
그러게, 왜.
아, 도와주려고 그랬지.
터졌다. 아, 그래도 고기는 한번 걸어봤다. 씨.
오, 무거워, 씨. 어?
네, 터질 차례인가?
나올 것 같은데? 얘 앞으로 좀 움직이는데? 이거 봐. 올라왔어, 라인이.
흔들리나 보네.
얘 원래 여기 위에, 아, 밑에 있었는데 좀 올라왔어. 그 단체로 좀 약간 올라온 것 같아.
그냥 하나 새로 살까?
안 돼. 지금 써야 된다고. 내가, 뺐어. 뺐어. 이제 네 것만 구하면 돼.
<laughs> 여기 어떻게 이렇게 제대로 걸렸냐. 훅셋이 제대로 됐네.
야, 네 거 저거 뭐야? 저걸 어떻게 빼지? 거기에, 거기, 옆에야. 좀만 옆에.
바로 걸었어.
구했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와, 씨. 구했어.
아씨.
짜증내서 미안해. 내가 도와주겠다고 설친 거긴 한데, 미안해. 잡아라, 너.
기승전결이 완벽하다. 이제 결만 하면 돼.